안녕하세요. 시원스쿨의 독일어 강사 김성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난 시간에 형용사 어미 변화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근데 굉장히 멘붕이 오셨을 것 같아요. 왜 이래야 되지? 왜 어미 변화가 있지? 이런 질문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계속 하다 보면 되게 아, 이 체계가 있구나. 왜 이렇게 변하는지 알겠구나라는 느낌이 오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 느낌 올 때까지 조금만 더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형용사 어미 변화 중에서 관사가 하나도 없을 때 형용사가 명사만을 꾸며주게 되면 어미 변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정관사가 붙었을 때는 또 형용사 어미 변화가 달라져요. 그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단어부터 보시면은요. 가구 명사들을 좀 가져와 봤어요. 가구라는 것은 독일어로 이렇게 쓰고 읽어볼게요. Das Möbel.
Das Möbel.
Das Möbel.
Das Möbel.
네, 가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선반이라고 하면 왜 장 있죠. 근데 문이 없는 장을 독일어로 뭐라고 하냐면 das Regal이라고 해요. 읽어볼까요? Das Regal.
Das Regal.
그 다음에 소파는요. 똑같이 생겼고요. 보통 외래어에서 온 거 das 많죠. 중성이 많아요. 그런데 소파라고 읽지 않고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Sofa라고 읽어야 되겠죠. 읽어볼게요. Das Sofa.
Das Sofa.
Das Sofa.
Das Sofa.
그다음에 카페트 가지고 와봤는데요. 왜 이런 걸 갖고 왔냐면 원래는 책상, 의자 뭐 이런 거 해보려고 했는데 다 배웠잖아요. 책상 Tisch 배웠고요. 의자 Stuhl 이런 거 배워봤으니까요. 그다음에 카페트는 이렇게 읽어요. 읽어볼게요. Der Teppich.
Der Teppich.
Der Teppich.
Der Teppich.
네, 카페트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식탁 우리가 어, 그 뭐지 테이블은 배웠잖아요. 책상은 Tisch로 배웠는데요. 책, 어, 식탁은 여기다 essen 동사의 어간만을 따가지고 와서 식탁이 됐어요. 쉽죠? 읽어볼게요. Der Esstisch.
Der Esstisch.
Der Esstisch.
Der Esstisch.
잘하셨어요. 오늘 가구에 대해서 조금 배워봤어요. 다시 읽어볼게요. Das Möbel.
Das Möbel.
Das Regal.
Das Regal.
Das Sofa.
Das Sofa.
Der Teppich.
Der Teppich.
Der Esstisch.
Der Esstisch.
잘 읽으셨어요. 오늘은 형용사의 어미 변화 중에서 약변화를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강변화였어요. 오늘은 약변화예요. 그런데 왜 이런 이름을 만들었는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배울 것은 약변화인데 약변화가 뭐냐? the 같은 정관사도 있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 이 뒤에 어미 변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배우는 시간이에요. 자, 보시면 강변화 복습 한번 해보시면요. der des dem den하고 아주 흡사하지만 남성, 중성 이격일 때 이에스가 아니라 이엔이 붙고요. 중성 일사격에서 에이에스가 아니라 이에스가 붙는다. 그것만 잘 해주시면 외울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제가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조금 물어볼게요. 어, 좋은 와인은 항상 비싸다라고 할 때 gut, 그 다음에 Wein이 있어요. 어떤 어미 변화해야 될까요? Guter Wein. 그 다음에 나는 레드 와인을 사랑한다. Ich liebe roten Wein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성 뭐가 있었을까요? 어, 나는 저 열, 젊은 여자 선생님을 좋아한다. 뭐라고 해야 될까? Ich mag junge Frau, 뭐 Lehreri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때 관사 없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맛있는 빵이 있다. Hier ist leckeres Brötchen 이렇게 어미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에 새로운 영화들을 그가 가지고 있다. Er hat hier neue Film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늘 배울 거 알려드릴게요. 형용사 어미 변화 중에서 정관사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어미, 어, 명사를 꾸며줄 때 변화를 배워보는데 그 변화는 약변화라고 해요. 약변화라고 하는 이유는요. 약하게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정관사류가 근데 뭔지 모르시죠? 정관사류가 나와도 정관사처럼 약변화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정관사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게 하나 있어요. Dies 읽어볼까요? Dies.
Dies.
근데 이 뒤에 짝대기를 거놓은 거는요. 이 정관사류라고 했잖아요. 정관사처럼 어미 변화하시면 돼요. Der, des, dem, den처럼 얘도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남성 일, 이, 삼, 사격이 어떻게 변화하냐면 dieser, dieses, diesem, diesen 이렇게 어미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의 뜻이 뭐냐면 원래 정관사 der, des, dem, den도 이, 그, 저의 뜻을 가지고 있지만 얘는 조금 더 어, 구체적인 생각, 구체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리킬 때도 그렇고 이런, 저런, 그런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거고요. 영어의 this하고도 발음이 비슷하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 읽어볼게요. Yet, yet.
Yet. Yet.
근데 얘 뒤에도 짝대기가 그어져 있는 이유가 정관사처럼 어미 변화해요. 그럼 der, des, dem, den이다. 그러면 얘는 jeder, jedes, jedem, jeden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얘는 각각의, 영어에 비교하자면 each 같은 건데요. 단수만을 꾸며주는 애예요. 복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all이라는 것도 있어요. 읽어볼게요. all, all.
R. R.
근데 생긴 게 모든처럼 생겼죠. 그렇죠? 그리고 이 뒤에 어미 변화도 der, des, dem, der, des, dem, den처럼 변화해야만 돼서 aller, alles, allem, allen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정관사류라고 해요. 정관사처럼 어미 변화하니까요. 세 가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Dies, yet, all.
Dies. Yet. R.
그럼 얘네들의 어미 변화표를 살짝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Dies 어미 변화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das, des, dem, das, die, der, den, die처럼 어미 변화했죠. 그런데 다른 점이 있다면 원래 das잖아요. 그런데 얘도 에이에스가 붙지 않고 뭐가 붙었어요? 이에스가 붙어요. 얘는 언제나 그래요. 다른 것도 다 E로 시작하는데 얘만 A로 시작하면 이상하겠죠. 그래서 어미 변화를 할 때는 이에스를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yet는 어, 복수가 없기 때문에 단수만 나열을 해놨고요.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das, des, dem, das 이렇게 어미 변화를 해주시면, 해주시면 되고요. All도 마찬가지예요. 모든이라는 뜻인데 만약에 단수명사 여성이 나온다고 하면 alle, aller, aller, alle 이런 식으로 어미 변화하는 거 우리 die, der, der, die하고 똑같으니까 볼 게 없겠죠. 그래서 this하고 yet하고 all이 정관사류, 즉 정관사처럼 어미 변화하는 애들이다. 얘를 왜 배우냐면요. 얘라, 얘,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 그 다음에 정관사가 어, 나오고 형용사, 어, 형용사, 그 다음 명사가 나왔을 때랑 어미 변화가 똑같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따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영어에 비교를 하자면 the 같은 거 있죠. The 같은 거. 정관사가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 어, 영어에서는 당연히 여기 아무것도 안 붙이지만 독일어에서는 여기에 뭐가 붙어야 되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강변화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을 띄어요. 그래서 따로 배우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독일어의 관사인 die도 보이죠. 정관사, 형용사, 명사 순서로 형용사 어미 변화를 할 때를 약변화라고 해요. 그래서 정관사류는요. 정관사 혹은 정관사류는요. 우리가 배웠던 그대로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는 그대로 변화하시면 되고요. 걔도 걔대로 변화하고요. 그 뒤에 형용사 어미 변화가 다르게 되어 있어요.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보이시죠? Das, des, dem, das도 있고요. die, der, den, die 다 배웠던 것들이에요. 그런데 형용사 뒤에 붙은 어미가 달라요. 그렇죠? 어미가 달라요. 만약에 제가 문제를 한번 드릴게요. 그 새로운 영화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Den neuen Film. 그다음에 그 새로운 시계의 뭐라고 해요? Der neuen Uhr. 그 새로운 자동차는 뭐라고 해요? Das neue Auto라고 하고요. 그 새로운 영화들에게 뭐라고 해요? Den neuen Filmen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 경우에도 남중이스 보이시죠? 남중이스 보이시고요. 또 뭐 보여요? 복사맨도 보이시죠? 그거 빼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뭔가 복잡해 보여요. 그쵸? 우리가 할 것은 지금 이 형용사, neu라는 똑같은 형용사 뒤에 어떤 어미 변화를 할 거냐. 어미 변화만 가지고 표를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런 형태가 나타나요. 어, 딱 보니까 변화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에 아니면 엔으로 끝나요. 어떤 것이 에고 어떤 것이 엔인지 한번 볼게요. 짝 조금 어, 테두리를 쳐봤더니 이런 표시가 나타나고요. 더 보기 쉽게 하면 이런 표시가 나타나요. 그럼 보시면 딱 다섯 개 빼고 다 엔이 붙어요. 그럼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정관사류 혹은 정관사가 붙고 그 다음에 형용사가 있고 명사가 있을 때는 에 아니면 엔만 붙어요. 형용사 뒤에. 그래서 약하게 변하죠. 두 가지로만 변하니까요. 그래서 약변화라고 해요. 근데 그 다섯 가지가 뭐냐? 남성, 여성, 중성의 일격, 그리고 여성 사격, 중성 사격. 이 다섯 가지 빼고는 다 이엔이 붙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복수 한번 보실래요? 복수? 복수는 다 이엔으로 끝난대요. 어떤 관사가 있어요. 관사가 있고 형용사가 있고 복수명사를 꾸며준다? 그럼 이 형용사 뒤에 무조건 이엔만 붙이시면 돼요. 격에 상관없이. 일, 이, 삼, 사 다 이엔이니까요. 복수는 그러면 좀 쉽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문제를 푸, 푸셔야 되는데 관사가 보인다. 에 아니면 엔으로 찍으시면 거의 맞고요. 에보다는 엔이 많으니까 엔으로 찍으시면 거의 맞게 돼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그런데 얘를 보통 어떻게 가르치시냐면요. 보통의 선생님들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H가 있는데 위에 꼭다리가 잘렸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저는 하는 방법이 여기 이게 지금 침대예요. 침대. 침대처럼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람이 누워있는 거예요. 침대처럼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침대. 침대라고 생각하시면 침대 안에는 다 이엔이 붙고 침대 밖엔 이만 붙는다. 이렇게도 많이 가르치거든요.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 다섯 개. 침대 밖, 어, 침대 밖에 있는 거 빼고는 다 뭐가 붙냐면 이엔이 붙고요. 침대 바깥에 있었던 것들이 다섯 개가 있었는데 그 다섯 개는 뭐냐면 남일, 여일사, 중일사 다 애가 붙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표를 가지고 시험 볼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말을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왕초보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를 외우시는 것도 좋지만 또 하나의 방법은요. 애가 붙었던 애들만 입에 붙여서 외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좋은 남자는 이라고 하면 남성 일격일 때 어, 애가 붙었었죠. 남성 일격일 때 애가 붙고 나머지는 다 이엔이었으니까요. 그 좋은 남자는 뭐라고 하냐면 der gute Mann 이라고 하고요. 그 좋은 여자는으로 붙여볼까요? Die gute Frau라고 하고요. 그 좋은 아이는요. Das gute Kind. 얘 말고는 다 뭐가 붙냐면 이엔이 붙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외우셔도 되겠죠. 한번 읽어볼게요. Der gute, die gute, das gute.
Der Gute, die Gute, das Gute.
이렇게 der하고 die, das 뒤에는 애가 붙고 나머지는 다 이엔이 붙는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훨씬 더 편해지겠죠. 이게 입에 짝짝 붙으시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 문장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파란 색깔 우산이 고장났어 라는 문장인데요. 파란색이 우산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d로 시작하니까 정관사를 채워주시면 돼요. 정관사 문제도 풀어보고 형용사 뒤에 어미 변화도 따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없다고 쳐볼게요. blau가 없어요. 그 파란색 우산은 어떻게 꾸며줘야 되냐면 얘 뭘 알아야 돼요? 성수격을 알아야 돼요. 우산은요, 여기다 앞에 Regen이라는 말을 넣어서 쓰기도 하고 생략을 하기도 해요. Regenschirm하고 한번 읽어볼게요. Regenschirm.
Regenschirm,
이게 우산인데 그냥 Schirm이라고 하기도 해요. 다시 읽어볼게요. Regenschirm.
Regenschirm.
자, 고장났다라는 형용사는 kaputt이 있었고요. 그러면 이 Schirm의 성수격을 알아야 되는데 어, Schirm의 성은요, 남성이에요. 남성이고요. 하나가 고장난 것 같네요. ist를 쓴 거 보니까 단수고요. 몇 격일까요? 일격이겠죠. 우산이 고장났으니까요. 그러면 남성 단수 일격이에요. 그럼 정관사 답은 der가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 뒤에 어미 변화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 우리 der gute Mann으로 얘기했잖아요. 얘도 에가 붙어야 돼요. Der gute Mann처럼 얘는 der blaue Schirm이 돼야 되겠죠. 나머지 다섯 개 중에 속했던 애였어요. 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 파란색 우산이 고장났어. 두 번 말해볼게요. 시작. Der blaue Schirm ist kaputt. 한 번 더요. Der blaue Schirm ist kaputt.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나는 그 빨간 셔츠를 산다. 그에 해당하는 게 이 정관사가 될 거고요. 빨간이 셔츠를 꾸며주고 있어요. 셔츠는 Hemd라고 하는데요. 중성명사예요. 그럼 나는 그 빨간 셔츠를 산다 할 때 Hemd의 성수격을 알아야 되는데 중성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빨간 셔츠 하나 사는 거니까 단수고요. 를 사야 되니까 몇 격이에요?
사격이에요. 그러면 어, 중성 사격 정관사는 das, des, dem, das니까 얘는 얘대로 변화하고 그 뒤에 어미 변화는 이제 침대 안이냐 침대 밖이냐 이걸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침대 안일까요? 침대 밖일까요? 침대 생각해 보시면 중성 사격일 때 침대 밖에 있었어요. 그럼 뭐가 붙어야 돼요? 에가 붙어야 돼요. 그러면 나는 그 빨간 셔츠를 산다 어떻게 만들어요? Ich nehme das rote Hemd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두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Ich nehme das rote Hemd. 한 번 더요. Ich nehme das rote Hemd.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까 das 어, gute Kind하고 같죠, 그렇죠? 그다음 우리는 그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 여자들을 좋아한다라는 말인데요. 우리는 좋아한다. Wir mögen이고요. 그가 들어갔고요. 아름다운이 여자들을 꾸며주고 있어요. 여자들의 성수격 어떻게 될까요? 들, 복수, 을, 사격이 되겠네요. 그러면 복수 사격 die der den die 정관사는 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침대 안에 있을까요? 밖에 있을까요? 안에 있어요. 침대 안에 밖 이렇게 다시 그려보시면 어머 이렇게 어머 어머. 자, 그림 잘 못 그려서 <laughs> 여기 복수는 여기 침대 꼬다리에 다 있었어요. 일, 이, 삼, 사가 다 이엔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관사가 있고 복수명사를 꾸며주는데 중간에 형용사가 껐다 무조건 이엔이에요. 격에 상관없이. 그러면 얘는 이엔이 붙어야 되겠네요. 그럼 나는 어, 우리는 그 아름다운 여자를 좋아한다. 어떻게 말해야 돼요? Wir mögen die schönen Frauen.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Wir mögen die schönen Frauen. 그런데요, 얘를 만약에 단수로 살짝 바꿔볼게요. 여성 단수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여성 단수 사격, die, der, der, die예요. 똑같아요. 그 다음에 schön이라는 형용사가 있어요. 이 뒤에 뭐가 붙어야 될까요? 에가 붙어야 돼요. 얘, 얘는, 얘는 왜 그렇죠? 침대 바깥에 있었던 애예요. 그래서 어, 비슷하지만 die schöne Frau 단수가 되고요. Die schönen Frauen 이렇게 복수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는 그 가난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준다 만들어 볼 건데요. 그는 도와준다. Er hilft 우리 배웠었고요. 자, 아이들에게예요. 아이들이니까 복수일 거고요. 에게 몇 격이에요? 삼격이에요. 그러면 Kinder의 성수격 나왔네요. 복수 삼격이에요. Die, der, den, die 해야 되니까 den 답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복수 무조건 뭐예요? 에, n이 붙어요. 그러면 그는 그 가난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준다 뭐라고 말해야 돼요? Er hilft den armen Kindern 까지 해주셔야 되죠. 뭐예요 이거? 복수하면이죠. 그렇죠? 그는 그 가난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준다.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Er hilft den armen Kindern. 한 번 더요. Er hilft den armen Kinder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녀는 그 두꺼운 책을 가지고 있다 해볼 건데요. 그녀는 가지고 있다. Sie hat.
Buch의 성수격 알아야 되겠네요. Buch. 단, das Buch. 그리고 그 두꺼운 책 하나죠. 왜냐하면 복수의 형태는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복수가 됐으니까 얘만 봐도 단수구나를 알 수가 있고요. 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몇 격이에요? 사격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답은 뭐가 돼요? 중성사격, 정관사, das가 되고요. 그 다음에 중성사격일 때 침대 안에 있었을까요? 바깥에 있었을까요? 바깥에 있었어요. 그럼 답은 에가 되겠네요. 그녀는 그 두꺼운 책을 가지고 있다. Sie hat das dicke Buch가 되겠네요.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Sie hat das dicke Buch. 한 번 더요. Sie hat das dicke Buch. 잘하셨고요. 그 큰 블라우스가 내 맘에 안 들어. 그 큰 블라우스, groß 큰이고요. 블라우스 Bluse로 배웠고요. 마음에 든다. Gefallen 동사 삼 인칭 단수일 땐 gefällt로 변했었고요. 뭐뭐에게 마음에 안 들다 삼격지배 동사에서 mir라는 게 나왔고요. 안 들어 해서 nicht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 큰 블라우스, 블라우스의 성수격을 알아야 되겠네요. 블라우스의 성 뭐예요? Bluse? Die Bluse고요. 가 마음에 안 들어 일격이고요. 성은 뭐예요? 에로 끝나면 여성이 많죠. 그러면 여성 단수고요. 답은 die가 될 건데요. 여성 일격일 때 침대 안에 있었어요? 바깥에 있었어요? 바깥에 있었어요. 그럼 답은 A가 되겠네요. 그러면 다 붙이면 그 클라운, 어, 그 큰 블라우스가 내 마음에 안 들어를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Die große Bluse gefällt mir nicht. 한 번 더요. Die große Bluse gefällt mir nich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너는 모든 아름다운 꽃을 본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엔 all이라는 관사가 나왔어요. 얘 무슨 관사류로 배웠어요? 정관사류로 배웠어요. 그럼 얘도 뒤에 정관사처럼 어미 변화해야 되고요. 보니까 Blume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n이 왜 붙었을까요? 복수라서 붙은 거예요. 그럼 아, Blume가 이제 여성이 아니라 복수가 되는구나. 꽃들이겠죠, 사실. 그래서 꽃들이 돼요. 근데 너는 본다. Du siehst고요. 모두는 all인데 얘도 어미 변화해야 돼요. 그러면 Blumen의 성수격부터 보시면 복수 몇 격이에요? 꽃들을 본다. 사격, 복수 사격이에요. 그런데 원래 복수 사격 정관사는 die 돼요. den die잖아요. 그럼 all도 마찬가지로 alle, aller, allen, alle로 어미 변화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alle가 되고요. 그 다음 복수예요. 무조건 뭐가 붙어요? 에, n이 붙어요. 그러면 너는 모든 아름다운 꽃을 본다. 뭐라고 만들어야 될까요? Du siehst alle schönen Blumen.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Du siehst alle schönen Blumen. 한 번 더요. Du siehst alle schönen Blumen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엔 jed로 해볼 건데요. jed가 아까 각각의라는 어, 관사류였고 정관사류였고요. 그 다음에 얘는 단수만 꾸며준다고 얘기했었죠. 그는 준다. Er gibt고요. 각각의 jed 들어가 있고요. 귀여운 süß 들어가 있고 ein Kind 초콜릿을 die Schokolade. 좀 긴 문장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어, Kind의 성을 그리고 수격을 알아야 되는데 Kind의 성 수격 어떻게 돼요?
Das Kind 중성. 그리고 단수죠. 아이 한 명이니까 에게 삼격. 그럼 Kind의 성수격 어, 단, 중성 단수 삼격 나왔는데 원래 der des dem den이라면 얘는 jedes, jedes, jedem, jedes 이렇게 하면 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답이 jedem이 될 거고요. 침대 안에 있을까요? 바깥에 있을까요? 안에 있어요. 그럼 뭐가 붙어야 돼요? 에, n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답이 나왔네요. 그는 각각의 귀여운 아이에게 초콜릿을 준다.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Er gibt jedem süßen Kind die Schokolade. 한 번 더요. Er gibt jedem süßen Kind die Schokolade. 잘하셨어요. 새해 안으로 잘 미끄러져 가기를 이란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 앞에도 어떤 말이 생략되어 있냐면요. 나는 바랍니다. 당신에게 이것을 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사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여기는 이제 어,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여기만 가지고 우리가 형용사 변화를 배워볼게요. 너희가 지금 Jahr를 꾸며주고 있어요. 새로운 해, 새해예요. 그런데 Jahr의 성수격을 알아야 되겠네요. Jahr의 성 뭐예요? Das Jahr예요. 그 다음에 어, 수는 Jahre가 복수이니까 Jahr는 단수겠죠. 격만 알면 돼요. 격이 몇 격일 것 같으세요? 왜 사격일까요? 얘가 결정을 해요. 얘가. 사, 어, 뭐뭇을 바라야 되는 건 얘까지였어요. Guten Rutsch를 바라는 거였어요. in이 결정을 하는데 in 우리가 하나이와 주부로 배웠잖아요. 그렇죠? 삼사격 둘 다 되는데 뭐였어요? 정삼, 이사. 정지 삼격, 이동 사격. 그런데 새 안으로 미끄러져 가야 돼요. 그러면 정지가 아니라 이동이에요. 이동 몇 격이에요? 사격. 그러면 어, das가 어, das Jahr지만 어떻게 연변해야 되냐면 das, des, dem, das니까 이번에는 das Jahr가 되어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중성, 단수, 사격이 돼요. in 다음엔 삼격도 되지만 지금 이동의 의미를 나타내기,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사격이 돼야 되고요. 중성, 다, 어, 중성 단수 정관사는 중성 단수 사격 정관사는 das였어요. 그렇죠? Das 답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침대 밖일까요? 아닐까요? 밖에 있어요. 그럼 답은 A가 돼야 되겠네요. 그럼 어떻게 돼요? In das neue Jahr 이렇게 돼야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거 줄여 쓸 수 있다 그랬죠. 어떻게 줄였어요? Ins로 줄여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앞에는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건데요. Rutsch라고 하면요. 미끄러짐이라는 명사예요. Rutschen이라는 동사가 있었는데 명사로 만들었어요. 미끄러짐을 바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사격이에요. 얘는 새해 안으로라는 전치사구고요. 그런데 in이 삼사격집의 전치사지만 이동이라서 사격이 쓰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해 안으로 잘 미끄러져 가세요. 즉 그냥 새해 할 때 인사하는 말이에요. 좋은 새해 되세요. 모든 일을 잘 되길 바랍니다. 라는 정도의 뜻으로 해석하실 수 있으면 돼요. 읽어볼게요. Guten Rutsch ins neue Jahr.
Guten Rutsch Ins neue Jahr.
예, in das로 쓰셔도 되고요. ins로 줄여, 줄여 쓰셔도 돼요. 보통은 줄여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Guten Rutsch ins neue Jahr. 잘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배운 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는요. 각각이 변화를 했어요. 에, 에어, 에엔, 에엠, 에엔. 에, 에, 에어, 에, 에, 에 이렇게 변했잖아요. 정관사처럼 다 강하게 변했는데 얘는 약하게 변해서 약변하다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개밖에 없어요. 에 아니면 에엔이 붙어요. 침대 밖에 다섯 개 에가 붙고요. 침대 안에는 에엔이 붙는데 침대 밖에가 뭔지를 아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게 매번 표를 그려서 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지금 말을 할 건데. 그래서 입에 붙이기 위해서는 der Gute, die Gute, das Gute로 외워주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뭔가 이런 des나 dem, den 이런 게 붙으면 다 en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이 표 외우시는 건 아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침대 밖에 에, 침대 안에 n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오늘은 약변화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혼합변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Vielen Dank. Auf Wiedersehen.